토요일 날 아침 여덟 시 이십사 분이 되고 있습니다. 아, 오늘 조금 기상을 좀 여섯 시, 여섯 시에 일어났더니, 아, 이빠이 업로드 준비를 지금 유튜브 업로드 준비하는데 보통 한 세 시간 정도 소요가 되는데 이십 개 아이템 정도를 신문에서 열 개 아이템, 내가 읽는 책에서 열 개 아이템, 스무 개 아이템을 내가 보통 올리는 걸 목, 요즘은 목표로 하는데 삼 분짜리 스무 개를 올리면 육십 분이 들리지만 모르는 거 찾아봐야지, 메모해야지. 야, 자, 오늘은 제가 오늘 이제 삼육대학교 영어 예배를 저번 주 못 갔는데 외국인 모임 참석을 오늘은 이제 삼육대 예배를 가는데 오늘 아침 벌써 일월 사일인데 일월 사일 되면 무슨 생각이 납니까? 일본말에도 미카보즈라는 말이 있는데 우리나라 똑같아. 일월 삼일까지 삼 일, 작심삼일. <laughs> 작심삼일 잘 아시죠? 자, 금년에 들어와서 뭔 일을 어제, 어제까지는 했을 것 같은데 오늘쯤이면 지금 토요일에다가 날씨는 춥지 아마 이 시간 자고 있을 것 같습니다. 아침도 안 먹고 자고 있습니다 지금. 아, 그렇게 보낼 수도 있는데 이게 한번 작정을 하면 한번 저 늘고 무너질 줄 알아야 됩니다. 이 그러려면 진짜 좋아해야 돼. 진짜 아 이게 내 것이다, 이거다, 이걸로 한번 쇼부가 나겠다 하는 걸 알아야 돼. 이만한 책을 읽으려면 이게 적당히 해서는 될 일이 아니잖아. 어? 뭐 학교에서 뭐 영어 좀 배웠다고 그래서 이게 될 일이 아니라니까. 똑같아. 코쟁이들도 뭐 지, 지네가 얼마나 있겠어. 그냥 아는 말 계속 지껄이고 다니는 거야. 삼육대학교도 가봐. 원어민이라는 애가 어? 피아노 좀 치고 교회에서 피아노 반주 좀 하고 영어 가르친다고 저렇게 십몇, 십, 십사 년 됐다든가 삼육대학교 온 지가. 근데 물어봤어. 당신 앞으로 올 건데 그랬더니 뭐라고는 이러더라고. 미국에 새로운 직업을 갖게 되면 가야겠다고. 십사 년이나 여기 와서 있는데 우리말도 그 사이에 하나도 못하고 어? 얼마나 게으르게 살는지 알 수가 있죠. 난 딱 보면 알아.
원어민이 그 영어 그 능력을 가지고 자기 분야를 하나 개척을 했더라면 몇 개를 개척, 요즘은 하나 개척해서 살 수가 없어. 한순간에 그게 바보가 되니까. 끊임없이 읽어야 한단 말이야. 그 다음에 요즘은 뭐 소셜미디어가 발달해서 자기 능력을 보여줄 때가 엄청나잖아. 어? 내가 지금 금년에 칠십오인데 칠십오에 이만큼 읽고 올리고 하는 놈이 뭐 세계에 몇 명이나 있겠어? 없어. 내가 세계 일 위가 지금 하는 기록을 만들고 있다니까. 육, 동영상 육만 이천 개 내 기록이야. 나는 매일 기록을 경신하고 있어. 왜? 유튜브 맥시멈까지 그만 올리라는 그 사인이 나올 때까지 올리거든. 구글에서 나를 쳐다볼 수밖에 없다고. 이게 누군지. 그래서 작년에 내 신원을 확인하는 사진을 찍어 보내라는 거 아니야. 어? 자, 여러분 한번 목표를 세웠으면 어제, 어제 작심 삼 일로 끝났는데 오늘 다시 시작해. 그러면 또 작심 삼 일이 또 시작되는 거야. 연장되는 거야. 자, 오늘, 오늘이 문제입니다. 오늘 또 내 기사가 하나 올라갔는데 오늘 Today matters.